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그럼 먼저 선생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숭의여자고등학교 삼 학년 진학부장을 맡고 있는 이상길입니다.
서울시 교육청과 이비에스, 뭐 또 티비에스 이런 데서 학생들을, 학생들의 입시를 돕는 예, 정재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제 직접 진학에 대해서 몇 가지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숭의여고 삼 학년부가 특별히 중점을 두고 있는 프로그램이 있을까요?
어, 저희 삼 학년부는 어, 체계적으로 진학 지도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상담이기 때문에 어, 삼월에 학기 초 상담, 그리고 중간중간에 성적 분석을 하고요. 구월에 수시 상담, 십이월에 정시 상담, 이렇게 체계적으로 상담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월, 십일월이 되면 면접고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선생님들이 각 분야별로 전문성 있는 선생님들이 면접에 참여해서 학생들의 면접을 지도해주고 있습니다.
네, 숭의여고 대입 결과는 전반적으로 지금 어떤 상황인가요?
음, 저희 결과, 결과물들은 최근에 뭐 대입의 결과는 이제 어떤 관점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다른데, 어, 저희 학교 학생들은 상당히 좀 실용적이고 또 학생들의 꿈을 이렇게 펼칠 수 있는 학과에 예, 제대로 좀 진학을 많이 하고 있다 이렇게 보, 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합격자 수도 많지만 그 합격의 질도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작년 뭐 예로서 우리가 뭐 이화여대에 어, 이십여 명 이상 합격을 했던 부분이라든가 뭐 고려대학에 십여 명 이상 합격을 했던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결국 이제 우리 학교가 질적으로나 양적으로나 학생들이 가고자 하는 방향들을 잘 지도하고 있고, 어, 좋은 결과를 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정말 대입 결과가 어마무시한데요. 어, 숭의여고만의 특별히 대학을 잘 보내는 비결 같은 게 있을까요?
일단은 이제 학교의 선생님들이, 어, 뭐 우리 학교에 와보시면 알겠지만 우리 학교 선생님들이 정말, 어, 학생들을 그 존중해 줍니다. 그러니까, 어, 학생들, 학생들 위에 군림하는 선생님 또는 이제 학생들에게 끌려다니는 선생님 이런 여러 이제 부류가 있겠지만 저희 학교 선생님들은, 어, 학생들을 좀 존중해 주려고 하고 학생들을, 어, 진정한 인격체로 대하면서 그 학생들의 필요와 그 다음에 학생들이 꼭 해야만 할 것들을, 어, 선생님과 학생들이 대화와 또 평상시에 활동을 통해서, 어, 잘 만들어 가고 있다는 점, 그게 또 생활기록부의 또, 또 면접에 잘 드러나고 있다는 점, 이런 것들이 좀, 어, 상당히 합격에, 어, 큰 요소로 볼 수가 있겠고요. 또 구체적으로 가, 가다 보면은 이제 수능과 관련된 부분인데, 어, 학교의 활동도 많으면서도 어, 학생들을 위한 이제 수능, 학생들이 수능을 잘 볼 수 있도록 많은 선생님들이 한마음 한뜻이 돼서 학생들을 많이 도와주게 됩니다. 뭐 평상시에 문제를 출제해도 어, 수능 형태의 출제를 한다거나 또 어, 실제로 수능과 모의고사에 어, 직접 출제하시는 우리 학교 선생님들이 어, 이런 어, 부분들을 좀 선도해 주신다거나 하는 그런 장점들이 있어서 우리 학교 학생들이 다른 학교에 비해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 통과율도 매우 높은 편이고, 어, 수능도 어, 상당히 이제 높은 편, 특히 인근 지역에서는 가장 높은 수능 성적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